자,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게임은 2020년 도쿄올림픽을 맞이해서 만들어진 게임이 스팀에서 현재 23일부터 25일인가? 25일까지 무료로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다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올림픽이 오늘 녹화 기준 23일 딱 오늘 시작하는데요. 올림픽 한번 한국, 저희 대한민국 선수들의 좋은 성적과 코로나기 때문에 조심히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기원하며 한번 올림픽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100m 달리기, 허들 등등 있는데 난 100m 달리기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제가 또 연타만큼은 자신이 있죠. 자, 5번에 한국, 대한민국 국기를 가지고 있는 해찬솔 5번 레인이네요. 딱 그거에 맞춰서 좌클릭. 되게 떨린다. 잠깐만, 이거 애들이 너무 못하는 거 아닌가? 내가 너무 잘하는데? <laughs> 이거 나만 너무 열심히 한 거 아닌가. <laughs> 잠시만요. 이거 컴퓨터 난이도를 다시 세팅을 할게요. 셋. 아, 잠깐만, 애들 너무 빠른데 이거? 와, 이번엔 빨랐다 애들. 9.008초. 아까보다 훨씬 더 빨랐네요. 난 육상은 가볍게 9.008초로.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Nope.
자, 한국 대표팀. 내 상대는 영국팀이네요. 주목 선수라네요. 킹. 아, 주목 선수. 그쵸, 그쵸.
항상 주목 선수는 저랄까? <laughs> 게임의 단점이 있다면은 로딩이 살짝 느리다는 거? 패스가 좌클릭, WASD로 움직이네요. 자, 일단 볼을 뒤로 돌리고. 아, 얘네 너무 무서운데요? 아, 잠깐만. 위로. 자, 주고 여기서 길게. 아! 아, 좌클릭이 그거네요. 볼 빼는 거. 아, 잠깐만, 키가 너무 어려워. 아, 잠깐만. 아니, 너무 어려운데? 조작이? 자, 천천히 생각을 해봅시다. 뒤로 돌리고 위로 중간 비죠? 자, 여기서 이거 오프사이드 때문에, 아, 잠깐만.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 이거 수비가 너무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볼, 우리 볼. 아, 잠깐만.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이게 생각보다 조작이 쉽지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주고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주고. 자, 여기서 끌고 가서, 끌고 가서 올려주고 슛, 슛. 이거 피파 때문에 D를 눌렀어, D를. 아, 피파 습관 큰일 났네. 어, 오케이. 이거 코너킥 아닌가? 아니네요. 주고 중간 주고 슛! 슛! 아니, 슛! 아, 이거 슛을 못한다고? 중간 주고 슛! 어, 이걸 막아? 슛! 아, 잠깐만. 뺏어야 돼, 뺏어야 돼. 하고 RU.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이거 한 골도 못 넣으면 안 되는데. 후반전에 한번 넣어보는 걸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막아라! 안 돼! 후반전에 한번 넣어보는 걸로. 아니, 나 너무 못하는데? 큰일 났네. 아, 이거 사람들 보시면 오해하겠는데? 축구 못한다고. 아니, 이게 제가 축구를 못하는 게 아니고요. 조작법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원래 그 하던 축구 게임의 조작법이 아니다 보니까. 아, 졌다, 졌다.
What? 아, 잠깐만, 요거를 골대를 맞추면 어쩌자는 거야. 아, 큰일 났는데. 와, 와, 진짜 살벌하다, 살벌해. 와, 아, 진짜 잘하네, 진짜. 심리전? 딱 슬라이딩을? 자, 컴퓨터 매우 강함으로 축구 3트째 이번에는 꼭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연장전까지 가네요. 아, 이거 여기까지 와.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이기자, 이기자! 여기다! 아이씨! 한 번 더 같은 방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가 중간에만 쏜 것 같아. 아니네? 이번에는 요쪽 방향. 아! 호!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쫄리냐, 진짜. 아, 얘네 너무 잘해. 와, 와, 왠지 정면으로 날릴 것 같더라, 진짜. 아까부터 계속 들어갔던 대로 찰게요. 와, 우와, 우와! 자, 이번에 한 번만 막으면 됩니다. 한 번만. 아, 와, 와, 쟤는 왜 이렇게 무섭게 뛰냐, 진짜 무섭게. 얘 왜 정면으로 또 안 때리냐? 잘하다가. 아! 망했다.